이런 교회가 되게 하소서. 비록 초대교회가 완벽한 교회는 아니지만 현대교회의 본이 되기에는 충분합니다. 초대교회 모습을 볼 때에 현대교회가 회복해야 할 교회의 모습이 있습니다. 첫째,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이 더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성경은 한 번도 교회의 숫자나 교인의 숫자를 제한한 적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하셨고, 예수님은 제자를 삼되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이 더하는 교회가 되어야 하고, 우리 성도는 이를 이루기 위해 힘써 믿음으로 동참해야 합니다. 둘째로, 말씀대로 행하려고 힘쓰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사십이 절 말씀에 의하면 초대교회 성도들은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기를 힘썼습니다. 가르침을 받아 떡을 떼기를 힘썼습니다. 가르침을 받아 오직 기도하기를 힘썼습니다. 이처럼 초대교회는 말씀이 기준이 되었고 말씀이 신앙생활의 방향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에도 여전히 교회는 말씀의 가르침에 따라 교제하고 기도하는 데 힘쓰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코로나가 행한 가장 큰 행포는 성도의 교제를 끊어 놓은 것입니다. 그 코로나의 행포가 개인의 신앙과 교회를 쇠퇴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다시 말씀대로 다시 성도의 교제를 회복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기도에 힘쓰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부자가 되려면 부자들의 생각과 습관을 따라하라는 말이 있듯이, 기도의 부자가 되려면 기도의 맛을 아는 사람들의 생각과 습관을 따라해야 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기도의 부자였습니다. 그럼 오늘날 우리 역시 초대교회 기도 부자 성도들의 그 생각과 습관에 따라 기도하기에 힘쓰고 기도하는 교회를 만들기를 바랍니다. 복음 전파와 말씀, 그리고 말씀에 따른 교제와 기도가 풍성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교회를 만들기 위해 우리 함께 힘쓰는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